오늘 이 에스겔 17장에 있는 말씀에서 핵심이 되는 하나님의 의도는 바로 마지막 절에 있는 24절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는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케 하는 줄 알리라. 나 여호와는 말하고 이르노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이 땅에 권세를 세우시고 또 권세를 무너뜨리기도 하시고 또 나라를 번성케 하시기도 하시고 나라를 또한 패망케 하게도 하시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권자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서 중요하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싶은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이루셨다라는 것과 그 언약을 배반했을 때 어떠한 일을 행하시는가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잘 지켰느냐 하면 그렇지 못하고 그 가나안 땅에 있었던 이방 신을 섬겼다. 그런데 그 언약을 깨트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벌을 내리시느냐. 그 말씀이 19절 20절에 나옵니다. 그들이 지은 그 죄를 그 머리에 돌리되 어디로 어떻게 그들의 머리에 돌리는 것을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바벨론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반역한 그 패역한 족속들을 거기서 국문하신다. 거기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고 그 벌을 받도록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루셨고 그 이루신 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또한 교훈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 수수께끼와 비유로 말씀하는 독수리의 비유입니다. 여기서 두 다른 독수리가 나오고 백향목 가지가 나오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백향목 가지를 심는 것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백향목 가지를 심었는데 백향목 가지가 구조를 보면 또 포도나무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백향목 가지를 심으면 백향목이 나와야지 포도나무가 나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어떤 비유로 말씀하시지만 그 비유 안에 분명한 의미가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수수께끼와 이 비유는 바로 이스라엘에게 있었던 일을 수수께끼와 비유를 비유해서 말씀하신 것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또한 오늘날 교회 시대에 하나님이 하신 일을 또 말씀하기도 합니다. 첫 번째로 이스라엘에게 일어났던 실질적인 사실적인 일로 이것을 번역하고 있는 것이 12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 나타난 채색이 구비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는 바로 바벨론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 바벨론을 하나님이 채색이 구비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깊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로 표현한 것은 그들의 권세가 온 땅에 그와 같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레바논에서 백향목 높은 가지를 취해서 그 연한 가지를 끝을 꺾어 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고의 성읍에 두고라고 했던 것은 이스라엘의 사람 중에서 하나를 택하여서 장사하는 곳, 바로 거래하는 곳이 가나안 땅을 말합니다. 그곳에 이스라엘 땅을 말하죠. 상고의 성읍, 바로 예루살렘에다가 그것을 두었다. 이 말씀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여호야긴을 왕으로 세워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통치하도록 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에 5절로부터 또 그 땅의 종자를 취하여 이렇게 말해요. 그 땅의 종자를 취하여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이것은 그가 여호야긴을 폐하고 그 시드기야 왕을 세웁니다. 그 시드기야 왕을 세워서 어디다? 옥토에 심었다. 이스라엘 땅에 그것을 심었다. 하나님이 보시는 이스라엘 땅은 옥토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곳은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었다라는 것은 그 물이 풍성한 곳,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있는 곳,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 그곳에 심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바벨론 왕이 여호야긴을 그 유다 왕에서 폐위하고 그리고 시드기야 왕을 그곳에 세운 것은 하나님이 그 모든 일을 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 일을 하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맨 마지막 절에 얘기했던 것처럼 높은 지위를 주신 이도 낮은 지위를 주신 이도 또 높은 지위를 폐하신 이도 세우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방인일지라도 그들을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끌고 가서 그들을 그곳에서 국문하시기 위해서 바벨론 나라를 강성하게 하고 바벨론 왕의 왕위가 굳건하게 하고 그 영광이 뛰어나게 하여서 그로 하여금 이스라엘 왕을 세우도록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일지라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시드기야 왕을 세우고 그 시드기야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에 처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시드기야 왕을 세웠습니다. 시드기야 왕을 세울 때 우리가 예레미야 27장을 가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말씀이 8절 그리고 11절에 똑같은 얘기가 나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여호와의 말씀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 왕의 멍에를 매게 하고 그 바벨론 왕의 나라의 통치를 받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 바벨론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그 땅에 머물러 있게 되어지고 그곳에서 살게 되어진다. 예레미야 27장 11절의 말씀이 거기서 땅을 갈고 그리고 씨를 뿌리고 그곳에서 살도록 하나님이 하신다. 하지만 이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아니할 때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망하게 된다라고 이미 말씀하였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시드기야 왕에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 왕이시여 당신은 바벨론 왕을 섬기시옵소서. 그리하면 당신이 살고 이스라엘도 살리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6절에 이스라엘이 그 물을 먹고 잘 자라서 자리에서 펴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의 아래에 있었더라. 포도나무는 신약에 와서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로 번성하진 않았지만 아직 열매도 맺지 않았지만 포도나무가 되어져 있는데 그 중에 굵은 가지나 가는 가지가 난 그런 포도나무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세상에서 엄밀하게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독수리로 표현됐지만 에스겔의 네 가지 생물의 얼굴에서 독수리는 그 네 가지 생물의 얼굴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신성을 말한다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 있는 그런 부분도 내포를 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왕 아래에 이스라엘이 있었지만 그 바벨론 왕을 그 권위를 주고 권세를 주고 세우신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 놓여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뿌리는 독수리의 아래에 있었더라 이렇게 말해요. 독수리의 아래에 있었다라는 얘기는 바벨론 왕의 권세 아래에 있었더라 이런 의미도 말하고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 있었더라 라는 말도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어떻게 범죄를 하였느냐라는 것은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가 또 있었는데 이 날개가 크고 털이 많은 큰 독수리 하나는 애굽을 말합니다. 하나님 분명히 바벨론을 섬기고 다른 나라를 섬기지 말라. 그런 나라를 섬기는 자들은 그 나라가 너를 구원하지도 못할 뿐만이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망한다고 분명히 말씀을 했는데 이 시드기야 왕이 바로 이 애굽 왕을 섬겼다라는 사실이에요. 애굽 왕에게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 그러고 바벨론 왕에게 반역을 했습니다. 그 말씀을 포도나무가 이 독수리에게 물을 받으려고 그 심긴 주뚝에서 그를 향하여 뿌리를 발하고 가지를 퍼졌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가지가 먼저 첫 번째 독수리 아래에 있어야 되는데 그 가지를 뻗치기를 다른 독수리를 향해서 그 가지를 뻗쳐서 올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겨놓은 물, 하나님이 심겨놓은 그 강, 다시 말하면 바벨론 왕의 권세 아래에서 주어진 은혜, 그 아래에 있어야지만 물을 받아 먹고 그 나무가 잘 자랄 터인데 그 물이 아닌 은혜로 주은 것이 아닌 애굽의 그 뿌리를 뻗쳤기 때문에 그 포도나무는 말라서 죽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하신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8절에 말씀합니다. 그 포도나무를 큰 물가 옥토에 심은 것은 가지를 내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포도나무를 이루게 하려 했음이니라. 하나님이 바벨론 왕을 사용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통치를 받도록 하신 것은 그들을 바벨론 왕의 압제 아래에서 겸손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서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도록 그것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시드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백성들이 우상을 섬겼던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애굽 왕에게 도움을 청해서 다른 독수리를 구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이 뿌리가 뽑히고 그들이 말라지게 되어지는 것을 그 아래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에 말씀하시기를 이 나라가 서겠느냐? 이는 나라를 낮추어 스스로 서지 못하고 그 언약을 지켜야 능히 서게 하려 하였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 왕, 이 세상에 있는 임금하고도 언약이 세워져서 그 언약을 세운 대로 지켜야지만 그들이 스스로 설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가리키고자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낮아지고 권세 아래 놓여서 그 권세 아래 있는 자들은 그 권세를 가지고 다스리는 통치자 아래서 순복하여야지만 그들이 살 수 있고, 만약에 언약을 깨트릴 때는 그들이 진멸을 당한다는 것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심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 언약을 깨트린 것. 첫째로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트렸던 이스라엘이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자 바벨론 왕을 보내셔서 이와 같은 언약을 세우게 하였는데 그 바벨론 왕 아래에서 세워진 그 언약도 그들이 깨트렸기 때문에 그 언약을 배반하고 그 맹세를 배반한 자들이 어떻게 죽임을 당하는지를 이 시드기야 왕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게 하신 것입니다. 바벨론 왕이 그를 왕으로 세웠고 그와 맹세를 했는데 그 맹세를 업신여겨서 언약을 배반하였으므로 바벨론 중에 가서 끌려가서 그곳에서 왕과 함께 있다가 죽게 될 것이라고 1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레위기 26장 41절을 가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뭐라고 하셨느냐면 하나님 앞에 그들이 이스라엘이 범죄를 하였을 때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대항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들을 대항했을 때 그들을 어떻게 대항하냐면 이웃 나라를 세워서 그들을 대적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대적의 땅으로 그들을 끌려가게 하시고 그 끌려갔을 때에 왜 끌려가는지를 깨닫고 그 마음이 낮아져서 그 죄악의 형벌을 순순하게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해서 이런 상황 속에 우리가 놓였구나, 이렇게 할례받지 못한 백성들에게 끌려서 다닐 수밖에 없구나, 이것은 우리가 할례받지 않은 심령이 되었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할례받지 아니하는 자들이 우리 임금이 되었구나 라고 깨닫고 돌이켜 회개한 그것이 순전히 그 형벌을 받으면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이 받는 그 형벌의 그 기간을 짧게 하시고 그들을 회복시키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오늘날의 교회와 우리가 비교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은 솔로몬 왕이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 사용했던 나무가 백향목입니다. 그 백향목, 바로 성전을 짓는 데 사용했던 그 백향목. 그런데 그 연한 가지를 하나를 갖다가 그곳에 심었다. 이스라엘 땅에 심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은 연한 순 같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연한 순 같고 예수 그리스도를 패악하고 완악하고 참으로 악으로 가득한 우리 심령 속에 심으셨습니다. 이 패악한 땅에 그 연한 가지를 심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자가 되어져서 포도나무가 세워졌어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세워졌어요. 어떤 사람은 연한 가지를 가진 포도나무로 세워지고 어떤 사람은 조금 더 굵은 가지를 가진 포도나무로 우리가 세워져서 포도나무가 되시는 예수님을 닮은 자가 되어지고 그리스도의 교회가 되어지는 모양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열매를 온전히 맺지 못한 상태에서 순전하게 당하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두셨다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바로 이 세상에 아직도 마귀는 우리의 죄성을 가지고 우리를 공략하고 있고 우리를 참소하고 있고 우리를 괴롭히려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단과 맺어진 언약입니다. 사단과 맺어진 언약이 뭐예요? 죄와 사망의 법을 가진 사단은 죄를 짓는 자에게는 반드시 그 죄와 사망의 법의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권세자라는 거죠. 그래서 그 권세 아래 놓였기 때문에 죄를 지은 자는 죄의 값을 지불해야만 되는 것이 바로 죄를 지은 자가 해야 할 부분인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도말하여 주셨는데 하나님과의 맺어진 그 맹세, 그것을 지키지 아니하고 우리가 죄를 이 땅에서 아직도 육체의 정욕을 따라서 우상을 우리 심령 속에 세우고 우리 그리스도의 교회라고 세워진 교회들이 아직도 인간의 생각과 정욕대로 교회를 치리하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죄를 짓고 그리고 죄의 종이 되어지고 있으면서 하나님과의 언약은, 그 맹세는 완전히 가치 없는 것처럼 버려지는 그러한 상태가 되게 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어떻게 두었느냐? 바로 이 세상의 그 권세, 바벨론 왕의 권세 아래 이스라엘을 둔 것과 같이 죄 가운데서 고통하는 경험을 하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권세가 더 커지고 있고 믿는 자의 권세는 어디 갔는지 찾아볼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된 것은 바벨론에 끌려간 포로된 이스라엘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교회가 된 교회가 이 세상 권세 아래 놓여서 이제는 길에서 전도도 하지 못하게 하고 모인 자들의 그룹에서 기도도 하지 못하게 하는 나라로 변해가고 있고 동성애자들을 합법화하는 그러한 상태로 변해져 가고 있고 도대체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믿는 자들의 권세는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서 우리가 깨달아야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낮추게 하시고, 우리가 낮춰진다는 얘기는 내 의를 버리고 예수님이 아니고는, 정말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이 아니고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를 건져줄 자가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십자가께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회개하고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찾고 찾는 자가 되게 하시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으로 돌이켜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하나님께 구하고 찾을 만한 때인 것입니다. 그분께 찾고 구하는 자가 수가 더해지고 더해지고 더해지면 에스더를 사용하셨던 하나님, 느헤미야를 사용하셨던 하나님, 다니엘을 사용하셨던 하나님과 같이 나를 사용하셔서 나로 하여금 오늘 끝부분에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22절로부터 말씀합니다. 내가 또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취하여 심으리라. 여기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권세 위에 권세가 되신 분을 말합니다. 그 예수님을 다시 왕권을 가진 예수님을 우리 심령권에 다시 세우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왕의 권세를 가진 자로서 우리가 일어나게 되어질 것을 말합니다. 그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자, 그러한 자들이 되어져서 이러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산에 우리를 심으심으로 하나님의 그 크신 권세를 나타내게 하시고, 그리고 그 가지가 무성하고 풍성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많은 자들이 쉼을 얻는 안식을 얻게 되어지는 날을 이루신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은 지금 우리에게 처한 이 상황, 바로 바벨론 왕의 권세 아래에서 이스라엘이 고통하는 상황과 같은 상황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다른 것을 찾고 다른 것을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의 도움을 구하고 나는 낮아져서 그분께 더 나아가는 회개하는 심령이 되어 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구원하여 주시기를 더욱더 간절히 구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언약하신 것을 버리신 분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맹세하신 것을 버리신 분이 아니십니다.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고 반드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반드시 우리에게 주신 영광을 나타내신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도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권세 아래에서 우리는 우리에게 만약에 당한 고난이 있다면 그것을 순적히 받으시기 바랍니다. 죄의 형벌을 순하게 받으면 하나님이 그때를 줄이시고 하나님 반드시 회복시키십니다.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 바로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 그분은 만유의 통치자예요. 모든 권세를 세우신 것도 그분이고 권세를 멸하신 것도 그분이시고 나라를 세우는 것도 그분이시고 나라를 멸하시는 것도 그분이시라는 것을 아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게 세워지던 정말 우리는 그런 거에 흔들릴 필요가 없고 정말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자가 되어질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아멘. 흑암과 곤고와 쇠사슬에 앉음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그 지존자의 말씀을 거역하고 지존자의 뜻을 멸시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말씀을 보내서 우리를 건지신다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